그게 아빠 나가려면 전화한 거지?
엄마.
그치?
저 벨소리 바꿀래요.
좀 이따. 민규야, 맛있나?
그거 벨소리가 뭐였어?
어? 잘 먹네. 음. 다 먹었어? 다 먹었어? 응? 다 먹었어? 민규, 전민규, 네. 전민규, 네, 해봐, 네.
음.
전민규. 음.
음.
맛있어?
벨소리 좀 바꿔.
기다려봐라.
더 먹어.
음, 이게 뭐고, 이게? 이게 민규 이거 다 먹었나? 어?
네.
와, 많이도 먹었네.
이거 사진이야 아니면 동영상이야?
동영상. 먹는 거 봐라요.
완전 잘 먹는다.
민규야, 맛있어?
맛있어? 음. <laughs>
악기놀이 포즈 맞추던 거 계속 하고 싶다.
음.
네?
너희들 오늘 할 일은 뭐 있노? 어? 할 일 했어? 일곱 시인데, 일곱 시 넘었네. 민규야, 그만 먹어라. 계속 먹을 거야? 배 안 불러? 민규, 네 해야지.
오늘
전민규, 네. 어, 네. 아이고, 잘하네. 전민규, 네. 잉크.
엄마 오늘.